마인드. 네.
예.
네. 깨봅시다. 조심 찍는 거.
어우, 맞지. 어울렉.
슬슬 풀릴 듯요?
에이, 컷.
나이스.
나이스.
프레이 살아있어요.
뭐예요? 또 빠른 스위칭 때리고. 네.
나이스.
오.
파운틴 깔려있어요.
네. 오.
녹스.
네.
나왔고
디스펠. 오케이.
예, 이제 감자 메테오 대비할게요. 감자부터.
와우.
뭐야, 이거.
오야.
어디에 권능 10초, 권능 10초.
중앙.
파운틴 깔았어요.
중앙.
중앙.
극딜 도셨으면 갈까요? 안 도셨나?
7초 정도요?
네.
10초.
저도 올렸습니다.
리브라 올렸어요. 녹스. 녹스.
네, 메테오 나오고 메테오.
감자 메테오. 오야.
파운틴 깔았어요.
예, 저 권능 10초, 권능 10초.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프레이 올릴까요, 이거?
오.
슬슬 프리드 올려야 되지 않나요? 아.
녹스. 디스펠 썼어요.
아.
메테오. 아, 저 계속 엇박이네.
녹스.
Fountain 깔았어요.
네, 이제 권능 10초, 권능 10초.
네.
녹스.
권능 5초.
권능 오른쪽.
오른쪽. 오. 네. 근데 좀 돼가면서 가죠, 저희.
아, 리브랑 켰어요.
감자.
아, 메테오.
녹스. 메테오.
메테오, 메테오.
아, 씨. Fountain 여기서 안 깔게요.
네. 3stack이면은 이거를 좀 해야 되나? 우선 때리고 있죠.
이제 권능 10초, 권능 10초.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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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권능 끝나고 빠르게 패서 넘어가야겠는데 이제 4stack이네.
네네네.
버프 돌렸어요.
녹스.
빠르게 넘어가는 방향으로 할게요.
에이. 예, 메테오 피하시고.
메테오.
이거 피하시고.
다른 분들 극딜 도셨나요?
극딜 다 있어요.
20초?
Fountain 깔았어요.
저도.
프레이 켰어요.
저도 들어갈게요. 아, 잠깐만.
쉘 써놨어요. 해도 돌렸어요.
네, 메테오 좋죠, 메테오.
창조 조심.
메테오 볼게요, 메테오.
왜 안 차냐.
이러면 쫄리니까 무적기 쓰고. 아씨.
감자. 창조 빠져들어갈게요.
자, 자, 네.
저도 창조 빠지고.
이제 권능 나와서 권능.
아이고.
권능 볼게요, 권능.
오른쪽도 큰 발판 안 보여요.
우악.
무적기.
오, 이거 거저다.
오.
네, 바로 레이저 메테오, 레이저 메테오.
Fountain 깔았어요.
발차기 조심.
창조 조심.
이고. 메테오.
음,
어그로 오른쪽인데.
피 없는 분들 fountain 드시고.
또 터졌나 본데? 해도 풀되면 주세요.
네.
오른쪽 어그로인 듯.
해도 30초. 오른쪽 큰 발판. 감자 떨어져요.
메테오 10초, 메테오.
메테오 보고 빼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오, 고마워. 일로와, 일로와.
메테오 나와요.
일로와.
메테오 나왔구나.
Meteor. 방금 찼어요.
네, 곧이어 권능 10초, 권능.
강화.
권능 5초.
오야.
아직 안 찼어요.
얘 또 들어가요.
찼어요.
오른쪽 큰 발판, 무적기.
권능 봐, 권능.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요 와우.
해도 돌렸어요.
들어가죠, 저희. 자리 유지.
네, 곧이어 메테오 5초, 메테오.
얘도 받자마자
Meteor 보고 딜 가시죠.
터져버렸네.
Fountain 깔았어요. 리브라 있습니다. 오른쪽 큰 발판.
어그로 저희.
아, 씨.
잠만. 와, 씨. 아니, 이거. 레이저를 너무 양심 없게 날리. 발판 조심.
창조.
네, 메테오 나와, 메테오 5초.
네, 곧이어 권능 나 권능 5초.
메테오 감자. 강화.
권능 돼요, 권능.
일로와. 무적기.
권능.
무적기.
무적기.
아야야야.
오, 야스. 어그로 저인데.
Fountain 리필하고 들어갈게요. Fountain 깔았어요.
네.
네, 딜 좋고. 극딜 얼마나 남았죠?
아.
50초 정도.
네, 메테오 아이고. 네.
아.
아씨, 저거.
일로와. 오케이.
강화. 오른쪽 큰 발판.
그럼 다음 권능이 때리고.
네, 뭐야.
아마
메테오 10초 권능 15. 아유, 네. 네, 금방 나올 거예요. 겹칠 거예요. 메테오 나오고 바로 권능,
이거.
테오.
바로 권능.
바로 차줘.
권능이 안 나. 무적기.
무적기.
때려줘. 바로 딜 가나요? 저희?
프레이 켰어요. 어, 뭐야.
아씨. 버리.
곧이어 메테오 5초.
창조 조심. 해도 돌렸어요. Fountain 깔았어요.
아, 이거 써야겠는데?
아씨, 의지 없는데? 헬존.
딜 존. 오늘 딜, 지금 딜 좀 잘 먹었는데.
그러게요.
아, 권능 10초, 권능. 권능 20, 권능 대비. 권능 5초.
아, 야, 잠깐만.
겹치거나 권능 먼저. 둘 중 하나예요.
말판 없는데.
발차기.
메테오 겹쳐요.
오케이.
바로 권능, 바로 권능.
테오.
무적기.
무적기.
아, 야, 나도 없구나.
아, 씨.
무적기.
아, 살 수 있었는데 밀렸다, 씨.
<laughs>
창조.
저희 극딜 한 번만 더 굴리면 갈 것 같은데 천천히 합시다. 죽지만 말고.
네, 죽지만 말고. 자, 죽음, 네.
해도 필요하신 분 콜 주시고.
곧이어 메테오 5초.
메테오.
아 비석인 채로 있고 싶은. 아 어 씨.
메테오 지나가고 fountain 깔게요.
저 한 10 몇 초?
네. 권능 10 초예요. 권능 10 초. 왼쪽을 피하시면 좋아요.
야, 잠만, 이거는 좀 아니지 않냐?
이거는 씨, 오른쪽 큰 발판.
오 오케이. 나이스.
아, 데카 순식간에 나갔네. 씨.
해도 돌렸어요.
제발, 제발, 제발.
무적기.
제발, 제발.
아, 뭐야, 나.
나이스, 나이스.
바로 바로 레이저 메테오, 레이저 메테오.
와, 무적기 없어서 또 털렸어, 씨.
메테오.
길 가나요, 저희?
저
네.
네.
이거 어골 안쪽인 듯요.
오, 제가 살아남아서 어그로 뺀.
네. 다들 뭐 데카 관리 해주세요.
네. 야, 씨, 강화레이저가, 씨.
메테오 그만 나와줘, 메테오.
쉘은 걸려있어요. 왜 안 차?
안 차요, 얘.
왜 안 차?
뭐야, 뭐야.
메테오가 나와야
허허.
얘 법.
되는데.
아 살아, 살아.
오른쪽 발판 있으니까 씁시다.
나이스.
아,
어그로 저인 듯?
아, 자, 네, 자, 권능 10초.
어그로 저예요?
버프 한번 돌렸어요.
위로.
위로.
감사합니다. 씨. 아.
네, 바로 메테오 나올 거예요. 5초 정도.
차줘. 고마워.
메테오 나와야지. 나왔어요.
차줘. 오케이. 차줘. 안 차주네. 아씨, 자리 유지 성공한 듯. 어이, 발판, 와.
창조. 감자. 오.
저는 딜 돌았거든요?
전 30 초. 아야야야.
권능 2초 나왔어요.
그럼 다음 권능, 그럼 다음 meteor까지 보고 가죠, 저희.
메테오는 5초, 메테오 5초. 발판 없어요, 양쪽 끝에.
이번 곡들 프레임입니다.
네, 곧이어 권능 10초.
파운틴.
와우.
권능 5초, 권능 5초.
위로.
지금
위로. 아, 이거 너무 빨리 쓴 것 같은데. 제발.
내려올게요.
어. 차수 빠져들어갈게요.
창조라도 하자.
자,
메테오 보고 가야 되지 않나요? 바로 가나요, 저희?
메테오 10초.
리브라 올렸어요.
전 메테오 보고 갈게요.
해도 돌렸어요.
네네. 넘어가요.
오른쪽 큰 발판.
메테오 나가서 나오세요.
쉘. 씨, 뭐야, 창조 왜 묻었어? 창조 좀 빠지고 돌아갈게요.
저도 극딜 갈게요. 차죠. 고마워. 넘어.
넘어갑니다. 버프 돌렸어요.
오케이.
나이스.
침착하게 합시다.
네, 다 네, 침착하게 다들.
<laughs>
나이스.
네. 근데 멘탈 막 검은색 보호막 하시고 멘탈 싸움이에요, 멘탈 싸움. 검은색 보호막으로.
보호막 확인.
아 원래 그래요, 앞에는. 입장 슬로우가 제일 많아요. 엄청 많아요. 네. 기본으로 생각하세요 그냥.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슬로우 걸려요 실제로.
다들 극딜 얼마나 남았나요?
한 37 초?
저 방금 4패, 3패에서 썼어요, 저는. 저 한번 거르고 가야 될 듯.
권능.
화이팅, 화이팅.
야,
네.
아 저 링크 좀 바꿔야겠다.
멘탈과의 싸움이에요 지금부터.
야, 이 자식아.
저 파괴 달고 딜 할게요.
아 좀 쫄보라서 그냥 이거 그냥 기본으로.
저도 죽으면 링크 좀 바꿔야겠다.
권능.
네.
저도 5초 후에 가능이니까 곧 할게요.
아이씨, 미알 링크가 자동 설정이 아니어서.
음. 영구이지.
권능. 씨,
야, 이 와, 이 새끼. 지 앞에다
극딜이죠, 이번 턴.
전에 하지 않았나요, 저희?
아, 방금 했어요? 아, 씨, 못 돌렸네.
아하.
전 이번 거 했을게요.
아니. 네 개?
권능.
다음 극딜 언제죠, 저희?
44초 남았어요.
오케이.
권능.
아, 씨. 아, 이 녀석. 와, 씨.
권능.
네.
어우, 분량 먹기 참말로 힘드네.
오씨.
와, 씨.
권능.
전 극딜 10초 남은 거 다 째낄게요. 보호막은 다 깔 듯. 야, 씨. 무서웠다잉. 야야야야야야.
권능.
권능. 저도 이게 때리다 안 때려져서 보면 슬로우라니까요.
권능.
손 좀 풀린 거죠, 이제.
다음 극딜 언젠가요? 네.
이번에 화중군자 생각났다. 예.
권능.
권능.
죽을 것 같은데.
아,
딜할게요.
네.
화중군자 쓰자마자 나갔네.
오씨.
권능.
권능. 야야야, 와, 씨.
괜찮아요, 괜찮아요. 멘탈과의 싸움.
권능.
그때 30초 정도?
아, 50초.
57 초요.
다다음이나 다다다음에 가야 될 듯.
네. 나발총 두 개를 날리네.
권능.
야야야야야.
오, 씨. 다음 권능 극딜이요.
야.
네.
권능?
권능.
와, 씨. 검은 거 한 줄 있는 거 진짜. 야, 씨.
오, 30분 안에 잡겠는데.
그러게요. 넉넉한데요.
오늘 3패도 빨리 끝났어요.
권능.
아, 거 관리 좀 해야겠는데.
천천히 하시죠.
네. 오우, 씨. 까노. 네.
네.
데카당 2분만 뻐긴다는 마인드로.
딜 1분.
권능. 다음 권능에 가시죠.
네.
옙. 이거 씨, 2개 남으니까 쫄리네 이거.
<laughs>
그러니까요. 어우. 아니 극딜 한 번만 돌리면 되니까. 권능.
이번 권능 보고 극딜 가시죠.
어 죽여.
끝나나?
컷.
오케이.
와, 와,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와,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야, 씨,
진짜 다들.
아.
아 또 지렸다.
와. 어.
예.
아 맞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걸 깨네.
아,
미쳤다.
아, 날려님 절 받으세요. 아.
어.
이걸 깨네.
와. 저 20%짜리라도 있는데.
한 사람만 치면 되죠.
예. 그냥 아무나 치면 돼요. 그냥 안 그럼 한 대 치죠 뭐.
침 돌렸어요. 아, 어차피 뭐냐 단체 보상은 안 먹어지지 않아요?
네. 안 먹어져요. 네.
네.
네. 뭐 편하신 대로. 이거 점점 줄어드네 알이.
아,
아, 맞습니다.
미쳤다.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어요.
방어구네 방어구.
근데
원래 이래요.
진짜 아케 바로 나오네.
사실 뭐
네, 검마 원래 이래요.
뭐가 하나도 먹은 게 없나?
그 퀘스트 받아야 될걸요? 가면 줄걸.
맞아. 퀘스트 안 받으신 분 있나?
아, 설마.
퀘스트 받아놨는데?
진짜 설마.
아 그럼 가서 받기만 하면 돼.
그 창세알 그걸로 돼 있으면 되지 않아요?
네. 네네네. 맞아요.
아, 대화학이 있구나. 아, 편린 왜 안 주나 했네.
<laughs>
어. 상자 받아야죠.
하...
네.
<laughs>
안 치킨이 좋습니다. <laughs>
아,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다들 근데 뭐 사실
어.
아.
뭐 제가 낀 게 아니잖아요. 음. 님들 낀 건.
그럼요. 도와주신 게 있는데.